네, 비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염은요, 우선 증상이 처음에는 콧물이 이제 줄줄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그게 반복되면서 코가 건조해지고, 그리고 코도 막히게 되고, 재채기도 동반되고, 그다음에 그게 이제 만성이 되면 코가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코 속에 머물거나 코가 뒤로 넘어가는 후비루 증상이나 이제 얼굴 공간에 이제 가득 차게 되는 축농증, 이런 심화되는 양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비염은 처음에는 이비인후과에 가셔서 이제 치료를 받게 되는데, 2, 3주 만에 약물에 의해서 거기에 이제 호전이 되면은 좋은 치료가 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약만 먹을 때뿐이지 자꾸 재발된다거나 3개월 이상 만성 비염으로 가게 되는 경우에는 한의학적인 방법을 통해서 치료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 한의학적인 방법에 의해 비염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경우가 있는데 70, 80%의 경우가 해당되는 경우인데, 이게 찬기운에 쉽게 이완된다던가 알레르기성 비염의 경우가 해당이 되고요. 요런 환자군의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손발이 차고 또 배가 차고요. 안색이 창백한 경우도 많고 근육량도 적고요. 또 다크서클도 많이 심하게 낀 경우도 많고 체력적으로 좀 약한 분이 많으세요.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복부를 따뜻하게 하고 손발을 따뜻하게 하는 그런 한약 치료를 많이 권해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열에 의한 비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로 땀이 많이 나고 또 뜨거운 음식, 매운 음식에 의해서 콧물이 나온다던가 아니면 염증 반응이 좀 더 활발하기 때문에 축농증이 많이 이제 같이 동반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환자분께는 저희가 열을 꺼드리는 그런 한약 치료를 해드리면서 치료를 도와드립니다.